이 영상은 마드리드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상암동에 전달받은 편집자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이 영상은 오늘 안에 제 손을 떠나야 합니다. 빅이어의 행운이 필요한 분들은 서둘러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빅이어의 행운이 당신에게 닿기를 늘늘늘.
안녕하세요. 체육볶음의 까진 피디입니다. 빅이어를 만져볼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뒤에, 뒤에 분주하게 지금 아주 뛰어가고 있습니다. 빅이어를 담겠다는 일념으로 지금 사람들이 뛰어가고 있어요. 안녕. 오, 진짜 신기하다. 챔스 분위기 다르다. 지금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가 엄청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오, 진짜 오나봐. 어떡해. 어떡해. 와, 대박. 미친. 오, 노래, 노래. 오, 봤어? 봤어, 봤어? 나 빅이어 처음 봐. 나 맨날 사진. 세상에. 아, 저 마리오 진짜. 얘네 힘이 진짜 좋아.
골키퍼라 그래.
일팔일구 시즌 빅이어 손흥민보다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광장에 오시면은 스탬프를 네 개, 총 네 개 모을 수 있게 팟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스탬프를 다 모아서 이렇게 간직하는 거예요. 받았어요. 하나 받았어요. 더 받아서 이제 이거 네 개만 더 모으면 경기장이 오 번이더라고요. 그래서 경기장 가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습니다. 저기 있어요. 대박 사건. 아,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는구나. 저희 같이 찍으실래요? 대박이다. 귀가 진짜 크네요. 빅 이어. 진짜 크다. 와, 내가 이걸 보다니. 빅이어가 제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 네, 아, 네, 네, 네. 빅이어 진짜 저 차마 만지지 못했고 이렇게 눈에 담아왔는데 보이시죠? 제 눈에 담긴 거. <laughs> 진짜 아무나 이겨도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죠? 저는 리토, 리트넘을 응원합니다. 리버풀 토트넘.